안녕하세요, 이리노입니다. 우! 사악하게 웃어줘. <laughs> 리노 뒤에 누구야? 벽이요. 척키가 귀여운 것 같아요. 척키가 귀여워요? 귀여운가? 아, 필터 그 어플이 척키보다 무섭다고요? 그럼 그걸로 할 걸. 오늘 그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 초록색 괴물 얼굴 싹 해서 그걸로 분장할 걸 그랬네. 아이, 아쉬워라. <laughs> 잔인하다 너. 왜요 왜요? 이거 들고 사악한 표정 이렇게 쓰면 되나? <laughs> 아, 죽인다 했어 표정? 난 죽인다 했어. 순이둥이 도리를 보는 표정? 이쁘네 이쁘네. 민호는 좀비로 변한다면 누구를 먼저 물겠어? 제가 좀비가 된다면 창빈이요. 창빈이를 제일 먼저 물어볼게요. 이유는 비밀. 귀엽잖아. 응애해봐. 싫어 안해. 애기 아니야 애기 아니야. 엄연한 다 큰 23. 스키즈의 장점, 효자다. 장점, 정상인이 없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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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친룩이라며 리노야. 왜요? 이렇게 입고 데이트할 수 있잖아요. 자, 놀러 갑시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손. 갑시다. 강아지가 된 기분이라니. 아, 이게 좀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손잡고 갈 수 있지. 그치? 왜 벌써 마무리 멘트야? 아이, 끝이 있어야 다시 만남도 있는 법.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우린 또 언젠가 만날 수 있어요. 자주 놀러 올게요. 안녕.